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설사 부도 위기 속 우리 아파트 그리고 이 보증의 중요성을 쉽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마치 동화처럼 재밌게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뉴스에서 보셨죠? 건설사들이 휘청거린다는 소식. 특히 태영건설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아파트 공사가 멈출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쉽게 말해 건설사가 돈을 빌려 아파트를 짓는데 아파트가 안 팔리거나 돈 관리를 잘못하면 회사가 망할 수도 있어요. 이걸 부도라고 하죠. 부도가 나면 공사가 중단되고 우리는 피해를 보게 돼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주택건설 보증이라는 안전장치가 있답니다. 에이치유지, 즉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운영하는 보험 같은 건데요. 주택법상 삼십 세대 이상 아파트는 꼭 가입해야 해요. 그렇다면 언제 보증을 받을 수 있을까요? 건설사가 망하거나 공사가 너무 늦어지거나 문제가 생겨 공사를 진행할 수 없을 때 에이치유지가 나서서 우리를 도와줘요. 에이치유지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도와줄 수 있어요. 첫째, 우리가 낸 분양 대금을 돌려주는 것. 둘째, 에이치유지가 다른 건설사를 찾아 공사를 마무리해주는 거죠. 계약자 삼분의 이 이상이 원하는 대로 결정돼요. 최근 건설 경기 침체 때문에 에이치유지의 재정 상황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에이치유지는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해 존재하니까 최대한 우리를 보호해줄 거예요. 아파트에 하자가 생겼을 때도 걱정 마세요. 하자보수 보증이 있어서 건설 공사를 보증한 기관에서 하자보수 비용을 받을 수 있어요. 하자보수 보증금은 공동주택 건설 총사업비에서 땅값을 뺀 금액의 삼 퍼센트로 책정돼요. 핵심은 이거예요. 건설사 부도 위기에도 주택 건설 보증이 있다면 우리 아파트는 안전하게 지어질 수 있다는 것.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에이치유지 홈페이지나 관련 뉴스 기사를 참고해보세요. 태영건설 워크아웃 관련 정보는 뉴시스와 연합뉴스에서, 에이치유지 상품 정보는 에이치유지 주택도시보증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